문경입니다. 날씨가 좋군.
귀찮아.
많이 부었어요. 어제 다래끼가 나서, 아 그제구나. 어제 안과에 가서 째고 왔는데 그제보단 좀 덜 부어서 다행인데 좀 걱정이 되네요. 야, 눈샷. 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이거 오면서 찍었어 혼자. 어우, 폭염 폭염. 와, 귀요미. 귀요미 의자. <laughs> 좀 추추해지 마. 세 번 나눠서. 제가 어명을 무시했습니다. 전하. 무도정법을 금하고 한양으로 돌아오라는 교지를 받았으나 따르지 않았습니다. 방금 약간 중간 정도였던 거죠.
근데 요거는 그냥 요 관원이 앞에서 주고 여기서 이거 하나 주고 그냥 일로 올라가는 거예요.
배고파. 이거 팥 인절미랑 애플 망고? 인절미 honey butter bread 하나.
커피는 내가 서비스 할게요.
감사합니다.
인절미 허니버터하고.
뭔가 view가 좋을 것 같은데. Wow. 다리를 어떻게 벌리지? 아, 이렇게 벌리는 거야.
아, 구도 괜찮아요?
Yes.
버튼이 이제 눌러졌네.
뭐 깔아놨네 뭔가?
그런 거 같은데?
<laughs> 이런. 좋으다 좋으다. 미안.
사실 왜 이렇게 올려요? 원래 이렇게 와요? 예시로 한번
예.
이런 식으로? 그거 물어봤어요.
아바마마, 그건 감명하셨습니다.
왜냐면 좋은 게 사고 한 번만 파일.
우두정법을 금하고 한양으로 돌아오란 교지를 받았으나 따르지 않았습니다.
근데 아니 나 없어요.
우두종법, 우두종법, 우두종법을 금하고. 오,
저희도 밥 먹고 바로 준비하긴 할 거예요. 저희가. 또 맛있게 하세요.
맛있게 드세요.
왜요? 왜 못 먹어요? 카메라에 걸리네.
걸려요? 이렇게 하면 돼요.
네, 나 걸려.
안 걸려요 이제. 와, 잘 먹겠습니다.
많이 드세요.
냐오. 역시 여름엔 빙수지. 맛있다.
형님 그 연애 할 때보다 틀리네. 실력이 훨씬 낫네.
아, 감사합니다.
아 진짜 낫다 싶은데.
저희 드라마 봐주세요. 7월 MBC 신입사관 구해령입니다.
난 여기서 나오는 거 다 봐요.
알겠습니다.
맛있게 드셔.
감사합니다. 네.
네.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예요.
며칠 전에 갑자기 그 유튜브에 그게 뜨는 거예요. 아스트로 부장. 이게 왜 이렇게 웃겨요?
우리 4명이 좀 웃겨요.
아스트로가 다 재밌어요.
우리가 다시 봐도 웃겨요. 좀 이상한 애들이 좀 많아서 웃긴 해. 바람이 딱 홀로 시원하게 부네. 여기도 백숙집 있네? 여긴 흑미 백숙이야.
심지어 뭐라고요? 다 똑같이 얘기해요.
핸드폰.
사진을 보라고.
이게 다 사주는 좋은데 뭐.
아니, 근데 물구나무
아,
아니면 뒤에 저승사람 같이 따라온다 그래.
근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믿을 수는 없는 거죠.
귀신 원래 안 보여요.
안 보이죠, 나 내 눈에. 어떻게 보여, 귀신이. 원래 무섭긴 해요, 근데. 약간 공포감 이런 게 있죠. 분위기 심적으로.
나 무서워.
그럼 폐가 체험 한번 해야겠네.
아, 폐가 체험은 못 들어갈 것 같아요.
<laughs> 아니, 눈치가.
요즘은 거의 귀신 때려잡을 것 같은데.
들어가면 주먹은 쥐고 있을 건데. 귀신 치면은 항상 언제든 반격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.
반격할
누구든 나오면 이제
귀신 잡는 해병대 아니에요?
해병대.
귀신을 본 적이 없어요.
아직 잡을 기회가 없었던 거야.
아,
근데 바리게이트 큰 거 있단 말이야. 거기에 사람이 서 있다는 그런 말하고 막 풀숲에 사람이 서 있다 얘기하는데 네가 새벽 근무 중에 제일 헛것을 본 거라고.
오.
너무 피곤해서 근무 똑바로 안 서냐고 뭐라.
근무 똑바로.
잘 먹었습니다. 와우, 땀. 어우, 지금 거의 정수리가 드디어 몇 시간 만에 공기를 마주합니다. 정수리 컷. <laughs> 오늘 끝. 수고하셨습니다, 감독님. 수고하셨습니다, 형. 수고하셨습니다, 아버지.
아, 수고 많았어.
수고하셨습니다.
괜찮지?
아, 그럼요, 괜찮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촬영이 끝났습니다. 서울로, 집으로.